많은 분들이 이제 중고차를 사러 오시면 꼭 물어보시는 것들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는 언제 교체를 해야 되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예전에는 그 부품이 있었어요 분명히 있었고 지금도 경차에는 그 부품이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경차 외에 다른 일반 차량들은 그 부품이 지금은 아예 달려 나오질 않고 있어요 바로 미션 오일 게이지입니다 어 본네트를 열어보게 되면 옆에 왼쪽편으로 주로 이제 왼쪽편이죠 뭐 방에 조금씩 다른 차들도 있는데 주로 왼쪽편에 노란색으로 해갖고 뽑아 올려갖고 게이지를 확인할 수 있는, 요게 이제 엔진오일. 노란색은 주로 엔진오일이고요 오른쪽, 이렇게 바라보는 시각에서 오른쪽 편에 항상 그 적색으로 똑같이 뽑아 올리는 게 있고, 그 위에 보면 그 A 슬러시 T라고 해서 이제 그 미션오일 게이지가 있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게이지 자체가 없이 완전히 밀봉이 된 상태로 차량들이 출고가 되고 있어요. 그게 그럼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결국은 차량을 들어서 밑에서 이제 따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좀 많이 불편해졌죠? 그러면은 왜 이거를 밀봉을 해서 기존처럼 확인을 할수 없게끔 만들었느냐? 요게 이제 관건이거든요. 대부분 물어보시는 것들이 그럼 미션 오일을 언제 갈아줘야 되는지 여기 중고차를 사가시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예요. 우선 경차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경차는 미션 게이지, 그 확인하는 게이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요 경차 같은 경우는 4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게 되면 미션 오일을 교환을 해 주기를 권장을 합니다. 음.. 대부분 그걸 지키는 분들은 거의 없으시고요. 4만 킬로라고 딱 정해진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러면은 왜 경차 같은 경우는 이 미션 게이지가 있는지 이 미션 게이지가 없는 차량들 같은 경우 여기서 이제 요 해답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미션 게이지가 없는 차량들은, 어, 말들이 많아요. 이것도. 공업사 가게 되면, 뭐, 4년, 5년, 6년, 10년, 뭐, 이렇게, 15년. 뭐, 이렇게 말들이 되게 많습니다. 각각 달라요. 얘기들이. 그래서 제가 인터넷 검색도 해보고, 결국은 이제, 차량 출고될 때 설명서를 이제 확인을 해봤더니, 거기에는 무교환이라고 떠있습니다. 교환하지 말아라. 교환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표시가 되어져 있, 있거든요. 근데 그 밑에 보면은 단서가 하나 적혀 있어요. 조그마한 글씨로 가옥 조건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10만 키로 정도 교환을 해주는 거를 권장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져 있습니다. 흔히 얘기할 때. 무교환이라고 해놓고, 왜 이런 조건을 달았을까? 그쪽에서 얘기하는 가혹 조건이라는 거는, 차가 막히는 그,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그런 주행, 오르막길을 많이 다니는 주행, 엄청나게 과속을 하는 주행, 뭐, 공사 먼지 현장에 이제 막 다니는 그런 차량들, 등등등 해갖고, 운전 이 환경이 가혹스러운 거예요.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뭐, 등등등, 그 조항들을 제가 밑에다가 일단, 그 나와 있는 거대로, 이렇게, 저, 자막으로 남겨드릴 텐데, 그런 가혹 조건에 있는 차량들은 보통 한 10만 킬로 정도에 대부분 국내 차량들이 이 신차를 사서 중고로 파는 시기가 5만에서 10만 킬로 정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때쯤에 중고로 판다 이거예요. 팔게 되면 새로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은 그냥 새로운 마음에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뭐 브레이크 오일 등등 모든 오일을 싹 한번 교체를 하고, 그리고 어, 새롭게 주행을 하라 뭐 이런 뜻일 수도 있다라고 그 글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 이제 약간 이런 생각도 했어요. 지금은 엔진오일을 보통 뭐 7,000km, 10, 10,000km 요 정도에 갈거든요. 국, 국내 차 기준입니다. 근데 예전에 이 인터넷이라는 그 시장이 형성되기 전에는 대부분 3,000, 5,000이면 갈아야 되는 줄 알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게 기술력의 발전 때문에 7,000, 8,000까지 뭐 만까지 오게 된 건지 아니면 어 인터넷이라는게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모르니까 3천 5천에 교체를 한건지 왜냐면은 이 공업사분들도 돈을 벌고 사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전 방식이겠죠 예전 방식 그런 부분이 이 미션 오일까지도 약간 적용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들거든요 좀 명확히 해야 되는데 아직까지 어떤 공업사 제가 공업사 몇 분한테 여쭤봤는데 명확하게 답을 주지 않아요. 그냥 무교환이에요. 요렇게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한 10만, 15만에 갈아요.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그러니까 다 틀린 거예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경찰을 제외하고, 무교환은 맞다. 하지만, 내 운전이 험악한 상황을, 이 가혹한 조건을 달리는 경우라면, 그냥 정신건강, 내 정신건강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위해서, 그냥 한번 정도 교환을 해주는 요게 딱 정답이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요거는 이 경차 같은 경우는 왜 그런 미션 오일이 들어가져 있느냐 게이지가 지금 내 얘기한 내용들 중에 보면 차가 막히는 데를 자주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차가 힘든 상황을 많이 다닌다거나 등등등 그 상황들하고 경차가 좀 많이 어울려요 왜냐면 경차 같은 경우는 주로 장거리보다는 어, 마실용이라든지, 뭐, 가정주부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가까운데 다니실 때 많이들 하시죠. 그리고 얘가 삼기통이다 보니까 언덕백이라든지 뭐에어컨이라 틀지, 틀고 이렇게 좀 힘든 언덕 좀 심한 데를 가게 되면 힘이 굉장히 딸립니다. 그러면 이 가옥 조건에 들어가는 상황이잖아요. 이 경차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왠지 내가 찝찝해. 계속 자꾸 신경이 쓰여. 운전을 하면서도 이거 미션 언제 갈아야 되나 언제 갈아 안 가려 정말 안 가도 될까 무교환이라는데 정말 안 가도 될까 이런 느낌이 들면 스트레스 받잖아요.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상황이 될때 그냥 한번 교환해주는 이게 정신 건강이라든지, 여부 차 기능에서도 마찬가지고 쉽게 생각하시면 사람의 피도 맑은 게 건강한 거 당연히 맞겠죠. 그러다 보니 엔진 오일도 마찬가지고 모든 오일류는 깨끗한 게 사실 좋은 거는 맞습니다. 근데 너무 깨끗한 걸 바라다 보면 지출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걸 이제 적정선을 따져서 교환을 해주는 거잖아요. 그 기준 자체는 본인이 내가 봤을 때 왠지 갈아야 될것 같은 느낌이 자꾸 강하게 든다. 그때쯤 교환해 주는 게 맞지 않을까. 갈아 주는 게 무조건 좋기는 하다라는 거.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는 게 안정적인 운전을 하는데 도움이 될듯 합니다.